처음에 the 뭐뭐뭐 of recycled 재활용되는 제품의 빈칸은 동사 plays, 여기서 recycled pp지, 과거분사. 재활용되는 제품의 빈칸은 play a role in 뭐뭐의 역할을 하다. 근데 어떤 역할을 해? 키니까 핵심 역할을 한대. 핵심, 중요한 역할을 한다. 제품의 뭐뭐뭐는 이거 답 모르지? 아, 써있구나. 그러면 답 바로 말하면 1번 purity 순도. 아, 뭐야. 재활용되는 제품의 그 순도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핵심 역할을 한다. Explaining in 전치사 플러스 ing 오고 explain 설명하다. 설명하는데 뭐를 설명하는데? The strength 길이. 근데 여기서 of demand 수요와 수요의 strength를 강도라고 하는 게 낫겠다. 수요의 강도를 설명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For them 그들한테 있어서. 이 them이 뭐야? 위에 있는 recycled product. 요 복수니까 product 복수니까 them으로 잘 받았지. 다음 문장 밑줄하고. 그래서 서술형 대비. One of 뒤에 복수명사. 주어의 핵은 one이지. 그래서 reason에 s 잘 붙었고 이유들 중 하나는 for the high rate 높은 높고 높은 rate 수요 률 확률 뭐의 률 of 알루미늄 높은 알루미늄의 리사이클링 재활용률이겠지. 그리고 much lower, much가 lower 꾸며주는 비교급 강조. 훨씬 더 lower 낮은 rate 율의 플라스틱 재활용. 그러니까 알루미늄 재활용은 높고 플라스틱 재활용은 낮대. 이 이유는 이유 중 하나는 결국엔 주어의 핵이 one부터 이 recycling까지 다 주어인데 그 중에 핵이 one이지, 마지막에 해석하는. 그래서 동사 is로 잘 받았지. 이거는 the differential 다른 difficulty 어려움이다. 뭐에 있어서의 어려움이야? With가 앞에 꾸며주지. With which부터 문장 끝까지 이렇게 네모가로 해주면 왜 했냐면 wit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ith which a high quality 고품질의 product 제품, 고품질의 제품이 V, can be produced 수동으로 잘했네. 제품은 생산되는 거니까. 생산되는 데 있어서의 서로 다른 어려움이다. From discarded가 뒤에 material 꾸며주거든. Discarded 폐기된
가꾸음빵 나왔습니다.
material 재료로부터.
가꾸음빵 스마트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whereas 뭐뭐에 반하여
드셔보세요. 파리바게뜨.
반면에 뭐 이런 뜻. Bundle이면 bundle 꾸러미. 알루미늄 캔의 꾸러미는 have v, a relatively 비교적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딸이 맛있는 빵을
uniform한 quality 균일한
성실한 우리 아들이 친절히 도와드릴 거예요.
quality 품질을
2018년 10월 18일부터 산업안전보건법 제26조 2항에 따라 근로자 보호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반면에 한번 끊어주고 waste plastic 주어지. 폐 플라스틱은 tend to 동사
않고 근무하는 파리지앵글도 재택금지 근로자입니다.
뭐뭐하는
우리 딸, 아들들이 일했음에도 단순한 거짓말보다는
경향이 있다. Ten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지. 뭐하는 경향이 있어?
고맙습니다 라고 웃으며 말해주는
Be highly가 뒤에 꾸며주고 contaminated 꾸며주지.
우리는 누군가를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늘
Highly는 매우 이런 뜻이지. 매우 contaminated
파리바게뜨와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오염되는 경향이 있는데 with 뭐로? Non-plastic substance 꾸며주지. Non-plastic substance면은 물질인데 어떤 물질이냐면 non이니까 플라스틱이 아닌 물질이나 또는 with plastic 물질 of very different type 매우 다른 타입 종류의 플라스틱으로 and 그리고 the plastic이래. 어떤 플라스틱이야? Plastic manufacturing process 제조 프로세스 과정은 has 동사 little은 거의 뭐뭐 않는 tolerance 여기서 허용 오차라고 해석하면 돼. 허용 오차가 거의 없다. 뭐에 대한? Impurity 불순물에 대한. 그 다음에 remaining 남아있는 남아있는 contaminant 오염물질은 어디에 남아있는 오염물질? in이 앞에 꾸며주지. 메탈. 금속에 남아있는 오염물질은 주어 can 동사 can frequently 흔히 be pp 수동이지. be eliminated 제거되다. 제거될 수 있지만 by 뭐에 의해서? high temperature 고온
파리바게뜨의 파바앱이 출시되었습니다.
combustion 연소를 통해 제거될 수 있지만 but 세모하고
원하는 상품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플라스틱은 주어 are destroyed 파괴되다.
내가 찐한 단골 매장의
As such 그러한 high temperature 고온에서는 파괴된대.
앱에서
다음에 다음 문장 밑줄. 이거 문장 삽입. Finally 마지막으로 연결사 네모하고 waste 폐기물은 대시 이제 앞에 꾸며주지. 폐기물이 주어. 그럼 동사 앞까지 가로치잖아. 동사가 raises니까 lead 앞까지. 아, lead까지. 폐기물인데 어떤 폐기물? contains v, 포함하다. 포함하는 폐기물. 뭐래? hazardous 위험 material 물질이 들어있는 such as가 앞에 꾸며주지. 뭐와 같은? mercury 수은과 그리고 lead 납과 같은 위험물질이 들어있는 폐기물은 raise 불러일으키다. 뭐를 불러일으켜? additional 추가적인 complexity 복잡성을 불러일으킨다. 그 다음에 the rapidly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뒤에 꾸며주지. rapidly 빠르게 growing 증가하고 있는 stream 물결. 뭐의 물결? of electric가 앞에 꾸며주지. 전자 기기 electronic waste 폐기물. 이 폐기물 이거의 stream 물결은 contain 동사 아까 나왔었지? 포함한다. 이 waste면 이 폐기물 이거를 뭘 포함하고 있냐면 hazardous 위험한 waste 폐기물 그리고 valuable 귀중한 미네랄 광물 둘 다를 포함하고 있어서 반점 다음에 ing 현재 분사 만든다. 뭐를 만드냐면 complicated가 뒤에 꾸며주거든. 복잡한 딜레마를 만든다. 야기한다. 그 다음에 market 시장은 이게 주어지. For 뭐에 대한 시장? discarded가 뒤에 꾸며주지. 또 나왔네. pp. 버려진 폐전자 제품의 시장은 in industrializing 산업화 country 꾸며주잖아. 국가. 산업화 과정에 있는 국가. 여기서 지금 industrializing 현재 분사니까 과정에 있는 뭐뭐하는이라고 해석했잖아. 뭐뭐하는이라고 했을 때면 다 현재 분사 쓰는 거야. 산업화 과정에 있는 국가의 폐전자제품 시장은 동사 may lack 부족한, 부족하다. 부족할 수 있다. 뭐가 부족해? Good 뭐 바람직한 enforcement 시행 방법이 부족할 수도 있다. To ensure 보장하는, 보장하다 ensure. To ensure이 앞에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지. 뭐를 보장해? Proper 적절한 disposal 처리를 보장하는 proper 적절한 of hazardous 위험한 그런 component 성분의 적절한 처리를 보장하는 이제 바람직한 시행 방법이 부족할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재활용되는 제품의 종류에 따라 불순물이랑 그 오염 물질이 포함된 정도가 다 다르다 그랬지. 그래가지고 또 이것 때문에 재활용 물질을 추출하는 데 있어 어려움의 차이가 있다. 왜 다 이게 좀 포함되는 함량이 다른 거잖아. 그래서 일단 순도가 답이고 주제 한번 적어볼게. 재활용되는 제품의 순도의 중요성. 화살표하고 재활용되는 제품의 종류에 따라 포함된 불순물과 오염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재활용 물질을 추출하는 데 있어 어려움의 차이가 발생하기에 재활용 제품의 수요의 강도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순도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